아산교육지원청은 구월 사일 오후 한 시 초등학교 마흔여덟 팀이 참가한 가운데 학생들의 꿈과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아산시 초등학생 음악 동아리 발표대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이번 행사는 충청남도 아산교육지원청의 주관으로 작년부터 선문대학교 시설관리팀에서 원화관 아트홀, 자연관 채플실, 학생회관 다목적홀을 소정의 전기료만 받고 대회장소로 지원을 받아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동아리 발표대회는 방과 후 학교 및 동아리 활동 운영 등을 통해 학생들의 잠재된 특기 적성을 개발하기 위해 마련되었으며, 합창 여섯 팀, 기악 스물여덟 팀, 관현악 세 팀, 국악 열한 팀이 참가하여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발휘하였습니다. 학생회관 다목적홀에서는 국악 일 부, 이 부가 진행되었고, 원화관 아트홀에서는 가창 일, 이 부, 그리고 기악 일의 이 부, 관현악 삼 팀의 발표가 있었으며, 자연관 채플실에서는 기악 일의 일 부, 기악 이의 일, 이 부가 진행되었습니다. 부문별 외부 전문가들로 위촉된 심사위원이 공정하고 객관적인 심사를 하였으며, 금상 열다섯 팀은 교육감상을, 은상 스물다섯 팀과 동상 서른여섯 팀이 교육장상을 수상받았습니다.
아, 처음에는 음, 교육청의 그 기관에서 대학을 의뢰하기보다는 그 공식적인 공적인 공공기관에서 하기를 원했는데 마땅한 기관이 사실 처음에는 없었어요. 그래서 어, 알아보다가 선문대학교에서 이렇게 지역사회를 위해서 좀 어, 또 배려를 해주신다고 해서 작년부터 작년에 이어서 올해 두 번째로 이렇게 빌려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해보니까 장소가 좀 넓고 또 학교에서도 친절히 안내해 주시고 대여를 해주어서 우리 학생들이 마음 놓고 그동안에 배운 그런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좋은 장소를 제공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처음에는 긴장됐는데 무대에 올라와 보니까 열심히 하는 친구들 모습을 보고 정말 뿌듯했어요.
이번 행사는 초등학교 학생들이 평소 동아리 활동으로 연습하였던 음악 활동을 선보이는 자리였습니다. 앞으로 이런 행사가 지속적으로 열려 우리나라 음악계에 많은 발전이 있길 기대합니다. 이상 선문 위클리 뉴스 황선우 기자였습니다.